안녕하세요. 관음사 원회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성공의 자세, 성공의 십삼 단계 중에 일 편에서 자세를 말씀드렸다면요. 이 편에서는요. 포기하지 마라. 포기하지 마라. 사람들은요, 실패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원히 실패자로 남는 것인지 성공자로 남을 것인지 이 두 가지 결과만이 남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중간에 실패자라고 많이들 말합니다. 하지만 인생이 끝날 때 알 수 있는 것이 실패자인지 성공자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거는 내가 죽을 때 알 수 있는 거죠. 그 과정에서는요, 아직은 우리는 인생을 살고 있는 과정입니다. 수학 천재, 예, 이상한 나라의 수학 천재 최민식, 예, 이 영화를 보면은요, 수학은 과정이 중요하다. 결과만 보지 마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결과는 결국은 우리가 죽을 때 알 수 있는 거고요. 우리 인생을 사는 것은 과정을 보는 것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과정이 어떻게 살았는지가 제일 중요하죠. 하루하루를 열심히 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옛말에 땀 흘리지 않으면 먹지도 마라 라고 했습니다. 근데 요즘 세상은 어떻습니까? 네, 그냥 놀고 먹어도 나라에서, 어, 다 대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이 일을 하지 않으려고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은요, 어, 비싼 인건비를 주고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세상이 도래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일하기가 힘들고요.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더 힘들어지고 놀고 먹는 사람은 편해졌습니다. 이거는 정부의 정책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고요. 새 시대가 바뀌어졌으니까 정책도 바뀌겠죠. 그렇다면은, 어, 일하지 않으면 먹을 수가 없습니다. 일하지 않고 먹는 밥은 맛이 없거든요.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밥은요, 네, 배고플 때 먹는 밥입니다. 열심히 일하고 나서 배고플 때 밥을 먹어봐요. 꿀맛이라고 하죠. 하지만 놀면서 약 먹으면서 그러면서 밥을 먹으려고 하면 밥이 정말 맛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날이 그날이고 내일도 그날, 오늘도 그날, 어, 과거도 그날, 그리고 먼 미래도 그날이 돼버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아프려고 하는 겁니다. 제가 이 과정을 통해서요, 어, 관음사로 오는 과정을 통해서 저도 물론 이 과정을 겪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신께서 저한테 그동안에, 음, 제가 책으로 인해서 많은 경험을 얻었습니다. 저는 어떤 경험을 얻었냐면요, 책을 읽을 때요, 제가 병원에 가서 누워있을 때 저는 그냥 누워있지만 않았습니다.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 누워있는 동안에 병원에 있는 책은 다 봤습니다. 예, 소설, 수필, 음, 그 다음에, 음, 이렇게 다큐도 마찬가지고요. 누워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누워서 손가락으로 책장 접는 건, 뒤집는 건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책을 봤습니다. 어렸을 때 한글을 깨우쳤을 때부터는요, 만화방에 가서 만화책을 봤습니다. 예, 여자가 보는 만화, 남자가 보는 만화, 그 다음에 아저씨들이 보는 만화 가리지 않고 봅니다. 예, 그것들이 저한테는 굉장한 많은 경험의 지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해본 직업이 육십 개도 넘습니다. 사람들은 지금의 내 모습을 보고 아무것도 안 한 줄 알아요. 저는 식당에서 설거지도 해봤습니다. 칠백만 원, 팔백만 원 파는 곳에 설거지, 뚝배기 설거지를 해봤습니다. 설거지 한다는 건 참 힘든 일이에요. 그랬기 때문에 제가 해봐, 해볼 수 있는 일, 보도블록도 까봤다고 그랬잖아요. 잔디도 심어보고 이 모든 것들을 해봤기 때문에 예, 백운산 신전을 찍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관음사를 찍을 수 있는 거는요, 신께서 그 외에 안 해본 경험들을 또 해보라고 하셨습니다. 두 달 과정에요. 두 달 속성 코스를 밟았습니다. 두 달 동안에, 어, 보통 사람들이 해보지 못할 일들을 고행을 하고 수행을 하고 그리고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어, 부처님께서요, 음, 보리수 나무 아래서 깨달음을 얻었을 때 가질 수 있었던 것을 두 달 과정에 속성 과정을 하는데요. 어, 이해가 갔습니다. 보여지는 외모, 뭐 여러 가지들을, 이것들을 성공의 십삼 단계 편에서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요, 이 편에서는요, 포기하지 마라. 포기하지 마라입니다. 내 인생을 내가 포기하는 것은 내가 포기했기 때문에 끝나는 겁니다. 성공의 십삼 단계 이 편은 포기하지 마라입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사람들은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는 성공자와 실패자 두 명으로 나뉩니다. 이 실패자라는 거는요, 죽었을 때 아는 겁니다. 내가 죽을 때, 죽었을 때 역사에 남는 거지요. 실패자로 남는 거는 많은 사람들한테 악인으로 기억되는 겁니다. 성공자라는 건요, 많은 사람을 널리 이롭게 했을 때 홍익인간, 이화세계를 만든 사람들을 성공자라고 우리는 회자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는 과정은요, 어, 이상한 나라의 수학자, 천재 수학자 최민식이 나오는 영화에서처럼 수학을 푸는 과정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인생을 사는 과정이기 때문에요, 음, 정답이 없는 거죠. 그래서 내가 성공하려면은요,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어젯밤에 저는 지금의 저와 생각이 달랐습니다. 어젯밤에는 참 굉장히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그동안에 저는 쉬웠던 문제들이요, 이 수행 과정을 통해서 굉장히 어렵게 다가오더라고요.
오천 원을 빌리러 다녔는데 오천 원을 빌리지 못했습니다. 그거는 사람들이 지갑 속에 현금 오천 원을 가지고 다니지 않았기 때문에 빌리지 못했을 거라고 저는 스스로 위로를 하기도 했는데요. 어, 현금 속에 통장에 돈이 암만 많아도 오백만 원을 빌려주기도 힘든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 하지만 선뜻 이천만 원을 내어주신 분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요, 정말 너무나 힘들다고 하신 분들, 자식을 위해서 헌신을 다하신 분들 중에 또 선뜻 이천만 원을 내어주신 분들도 있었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제가 하나씩 깨달음을 얻어가는 것 같습니다. 과거에 저는요, 무엇이든지 주면은 주지 말라고 했습니다. 받지도 않았습니다. 예. 부처님께서 수행과정 중에서 어린 소녀가 주는 우유를 먹지 않았던 그 과정을 저도 겪었던 겁니다. 하지만 받지 않는 것도 예의가 아니고, 음, 그렇다고 주지, 받는, 받지 않는다고 주지 않고 가는 것도 예의가 아닙니다. 제가 부적값을 내지 말라고 해도요, 절대로 공짜로 가져가시지 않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어떤 분은요, 아무리 돈이 많다고 해도 결국은 갈 때는 부적값을 공짜로 주고 신께 인사하고 가라고 했습니다. 신이 내려주시는 거니까. 하지만 신께 쌩까고 가시는 분들도 많으셨습니다. 어, 사람들의 마음의 거리가 참 멀고 가깝다는 걸 다시 한번 느낍니다. 어, 옛말에 음, 멀리 있는 이웃, 어, 멀리 있는 음, 사촌보다 가까이 있는 이웃이 낫다는 이유도 그렇게 깨달았고요. 저는 이 말을 또 다시 한번 해석을 했을 때 저한테 힘들 때 도와주는 사람들이 가까운 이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또 많은 오류를 범하더라고요. 그래서 있는지 색인지 공인지 참 이것이 아이러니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를 도와줄 때 옆에서 도와주면 그 사람이 이웃보다 낫다, 아니 가족보다 낫다, 친척보다 낫다라고 말한 적도 많았습니다. 아, 이번에도 그런 말을 한 적이 있고요. 근데 결과론적으로는 이웃은 이웃이더라고요. 피는 물보다 진합니다. 가족이 왜 가족인지, 가족의 연을 맺는다는 거는 수없이 많은 억겁을 통해서 서로 쌓아온 덕이 많기 때문에 만나는 것입니다. 가족의 연을 끊는다는 거는 정말 어렵고 힘듭니다. 말로는 끊는다고 하지만 가슴에서 끊어지지 않고 머릿속에서 끊어지지 않습니다. 내가 아무리 행복하고 돈이 많은들 가족과 함께 행복하지 않다면 아무런 의미도 없는 것 같습니다.
포기하지 마라. 예. 인생에서 실패자들은요, 포기해서입니다. 어려운 상황이 생기면 어떤 사람들은 어렵기 때문에 그냥 포기해버립니다. 쉽게 잘 풀려갈 때는요, 신나서 열심히 하지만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그때 사람들은 비로소 어렵기 때문에 포기해버리는 겁니다. 포기하는 거 참 쉬워요. 네. 편하게 사는 거 참 쉽습니다. 그건 누구나가 할 수 있는 거예요. 저희 집에 사람들이 손님 왔을 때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힘들어요 하고 오는 분들이 많아요. 절대로 불가능해요. 물론 쉬운 문제를 가지고 있다면 저희 집에 올 이유가 없습니다. 쉽게 해결하면 되니까요. 돈이 아주 많아서 돈으로만 해결할 문제라면은요, 돈 많은 사람들은 저희 집에 올 이유가 없습니다. 전 그렇게 말합니다. 맞지 않아요? <laughs> 그렇지만 저희 집에 오는 사람들은요, 어렵기 때문에, 힘들기 때문에 불가능한 일을 가능하게 만들려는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이 분들은 음, 선각자라고 하죠. 선구자입니다. 어, 하지만 신께서 선구자들은 선택이 되어지는 거죠. 어, 그래서 저랑 인연이 닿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몇 번씩 와서 상담을 해야 상담을 받을 수가 있고, 또 아무리 부적을 주려고 해도 받으려고 해도 내려지지 않으면 받을 수 없고 받으러 오지 못하는 이유도 이런 이유들입니다. 그래서요, 음, 참 재밌는 일들이 많습니다. 아, 이러한 일, 이치랑 원리들을 깨닫는데 두 달의 과정이 힘든 과정이 없었다면 전 결코 깨닫지 못했을 겁니다. 깨닫지 못했다면요, 관음사 유튜브를 찍지도 못했을 겁니다. 네. 제 관음사 백이십 편을 꾸준히 봐주신 분들이 지금의 동영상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요. 지금 제 말이 이해가 안 된다면 백운산 신전편을 한두 편씩을 보면서 조금씩 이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참, 음, 아이러니한 일도 많았고 재밌는 일도 많았고, 네. 신께서는 어찌나 저를 혹독하게 고생을 시키시던지요. 보통 사람들이 겪기 힘든 일을 저는 불이 난 화재의 현장 속에 세 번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죽는, 죽을 뻔한, 죽을 뻔하죠. 절대로 죽지 않더라고요. 죽을 뻔한 고비도 수도 없이 겪었습니다. 신께서는 대통령을 정해줍니다. 어, 이미 정해져 놓은 걸 만들어주시고, 그 다음에는 거기서 내가 뭘 선택하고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착한 대통령이니 후자, 후자에 다시 봐도 훌륭한 대통령이다 아니다라고 회자되는 것도 그 이유입니다.
우리 역사상에 보면은 왕이 되었지만은 음, 결국은 군으로 추락하는 사람들도 있고, 예, 훌륭하다 아니다라고 회자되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 이유가 이런 것에 있습니다. 신께서 정해놓은 그릇의 크기가 있다 한들 본인이 뭘 선택하고 사느냐에 따라서 팔자가 달라지는 결과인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고행을 안 해도 됩니다. 사실은 전신마비로 쓰러졌을 때 그냥 편하게 살고자 한다면 그냥 주는 밥이나 먹고 병원에 누워서 사는 게 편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는 선택을 했습니다. 그런 삶과는 다른 음, 좀 더 멋진 인생을 살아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길을 선택했고 신께서 선택되어진 길을 기꺼이 가겠노라고 선택되어졌습니다. 아, 쉬운 길은 아닙니다. 과거 저는 스님이 되는 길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스님이 되려면 굉장히 부지런해야 되거든요. 새벽 네 시에 세 시에는 일어나야 되죠. 일찍 자야 되고 그 다음에 하루 종일 몸을 움직여야 되는 겁니다. 스님 중에서도요, 소승불교인 자기 수행만 하는 음, 그런 음, 불교가 있고 대중을 위한 대승불교가 있습니다. 대승불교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더 힘든 겁니다. 그냥 나 하나만 닦는 건 되게 쉬워요. 하지만 남들과 같이 닦아서 더불어서 간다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요즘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깨달으면서요, 참 음, 힘들어진, 힘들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옛 어른들의 말들은 하나도 버릴 게 없습니다. 고생을 해야 그 결과를 알고 삶의 이치를 아니까 그 다음에 사는 게 쉬워졌습니다. 생각도 쉬워지고 마음도 쉬워지고. 어, 그래서 사람들은 어, 부처님의 모습이 여러 부처님이 계시고 어, 우리의 영혼들이 제가 삼혼이라고 얘기했죠. 이 삼혼이 모습을 달리하면서 계속해서 윤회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됐습니다. 예, 이런 이야기들은 종교에 관한 얘기이기 때문에 조금은 음, 제가 어, 길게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이 삼혼 중에 혼이 계속 윤회를 한다고 그랬잖아요. <clears throat> 이 윤회하는 과정에 과거에 부처님이 현재 미륵불로 오시는 겁니다. 그만큼 음, 그 현존에 고생을 하고 수행을 해야 미륵불이 될 수 있고, 제가 과거에 저가 백운산 신녀였다면 고행과 수행을 통해서 관음사 월해로 거듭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저희 아들을, 막내 아들을 미륵불이라고 합니다. 왜냐면 막내 아들 때문에 제가 이 평화를 찾을 수 있고 나를 해방시킬 수 있었고 그 다음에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이 무언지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저희 아들은 미륵불입니다. 예, 보이지 않게 선행을 많이 하고 평화를 주장하는 사람입니다. 얼핏 보면은요, 게으르다고 생각했던 건 저의 착오였던 것 같아요. 얼핏 보면 게으른 것 같아요. 저는 일을 만들어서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지만 저희 아드님은 일을 쉽고 편하게 합니다. 힘들지 않게 하려고 하고. 하지만 자기가 필요하다고 하는 일에 열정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는 그런 훌륭한 미륵불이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가진 것 중에 자기가 필요하지 않는 거는 아낌없이 다 내어주고 베풀어주는 겁니다. 지금 제가 어, 어, 과정 중에서 오신 손님들한테는 국보급인 보물을 드렸거든요. 이 보물들 저희 미륵불이 만들어주신 겁니다. 저희 아들이 챙겨놓은 것들이에요. 본인들이 본인이 자기 욕심 부리고 다 가지고 있었다면은 절대 제가 깨달아서 동전 속의 비밀, 이 십 원짜리 동전 속에 있는 비밀들, 그리고 이 십 원의 소중함을 알지 못했을 겁니다. 이 소중함이 알게 해주고 깨닫게 해주고 그 다음에 기꺼이 만들어서 잔뜩 쌓아서 모아내어주는 게 저희 아드님의 이 고생과 그 다음에 희생과 그리고 버리는 욕심과 노력의 결과인데요. 제가 그걸 깨닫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만 믿죠. 눈에 보이는 게 절대 전부 다가 아닙니다. 예, 지금 손님들이 오시면서 많은 얘기를 해요. 겉에서 보면은 참, 음, 잘하는 것 같지만 그 이면 속에 보이는 사람들의 추악한 진실들과 그리고 또 그 사람들의 이기적인 마음들, 이런 마음들을 속속히 읽어내지는 못합니다. 저도 그런 것들을 깨닫는 데는 많은 시간이 걸렸고요. 그래서 무속인이 됐을 때 사람 신께서는요, 천부인 삼도를 한꺼번에 주지 않습니다. 천부인 삼도를 완전히 받았을 때 완벽한 강신무이고 무속인입니다. 천부인 삼도는 처음에는 방울입니다. 방울은 소리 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소리 내서 방울을 흔드는 과정이 제일 애기들이 하는 과정입니다. 두 번째는요, 엽전을 하고 하는 과정인데요. 엽전을 이유도 모르고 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습니다. 제가 백만 명의 무속인 중에서 삼백 명만 진짜고 나머지는 가짜가 더 많다고 그랬죠. 네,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엽전을 이유 없이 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엽전으로 또 신점, 방울도 보지만 엽전으로도 신점을 봤거든요. 아, 나 엽전으로 어떻게 신점을 보지? 엽전으로 보는 방법들을 터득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번 과정에서 엽전으로 보는 방법을 터득했습니다. 음, 그래서 신께서 주신 신부는 방울 소리를 내서 신과 통신하자. 신과 통신한다는 건 우리는 땅을 밟고 있는 사람이고 신은 구름에 있는 하늘에 있는 분입니다. 이분과의 통신을 하려는데 이런 도구도 없이 통신할 수 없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빚은 활용 도구라고 했습니다. 빚이라는 도구가 없이는 부자가 되기 힘든 거고요. 그 다음에 수단이라고 했죠. 네, 직업은 수단입니다. 저도 직업이 무속인인 건 수단인 겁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돈을 벌지 않고 않으면 이 관음사를 운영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이 관음사가 그냥 운영이 된다고 생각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무심히 넘어가시는 분도 계십니다. 이 관음사가 존재하는 것이 본인들한테 유리한 건지 불리한 건지, 불리한 거는 음, 대한민국이 남북통일이 되는 걸 바라지 않는 이유와도 같습니다. 아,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저보고 건강하라고 어, 기꺼이 많은 것을 베풀어주고 내어주시는 분이 계시고요. 저를 건강보다는 괴롭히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냥 괴롭히기만 하시는 분들도. 예, 이런 분들의 이유가 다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한 분 한 분들이 다 소중하다는 것을 어, 이번 수행 과정을 통해서 깨달았습니다. 어, 이번 관음사 미륵불의 시대가 왔고요. 문화가 바뀌었다고 그랬죠. 예. 어, 단군 할아버지 시대에서 아버지 환웅의 시대로 바뀌었습니다. 어, 문화도 바뀌었고요. 그러면서 어, 시대도 바뀌고요. 그러면 정치와 역사도 바뀌어갈 겁니다. 이, 이, 이런 음, 상황에서 내가 무엇을 하는 게 좋을지 이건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는 있겠죠. 역사의 현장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씩 찾아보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세요. 저는 어젯밤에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내가 왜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되지? 그냥 나 혼자 먹고 살면은 참 편한데. 나 한 달에 그냥 옷장사를 하든 뭘 하든 한 달에 돈 천만 원을 벌거든요. 그럼 나 돈 천 벌어서 나 혼자 먹고 사는 건 편한데 왜 나는 나를 이렇게 챙기지 못하고 이렇게 할까? 왜 이렇게 해야만 할까? 신께서 주신 사명이라고 하긴 하지만 좀 가혹하다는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제 와서 포기한다는 건 너무 아깝더라고요. 신전을 바꿔가는 과정 중에서도요, 굉장히 힘든 일이 많았겠지요.
금전적인 문제도 힘들고요. 사람 때문에도 힘들고요. 마음 아픈 일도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거 신전을 지금 다 때려치고 어디 가서 그냥 조용히 살고 싶은 생각도 많았습니다. 굳이 내가 이렇게 복잡하게 사람들하고 부딪히며 살아야 될까? 또 사람들을 위하면서 살아야 될까? 안 해도 그만인데 저도 이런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왜 굳이 이 일을 해야 될까? 신이 주신 사명감이니까. 누군가는 해야 할 일이지만요. 신께서 저를 선택하신 데는 반드시 이유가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이유를 하나씩 생각하다 보니까요. 나밖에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예? 사람들은 전문가가 있다면요. 요즘 멀티캡이라고 그러잖아요. 멀티플레이 할 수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신께서 요번에 이 과정에 새벽에 제가 유튜브를 찍다 보니까요. 제자를 한 분 내려주셨습니다. 이 제자도 멀티입니다. 참 정말 신께서 하시는 일은 대단하십니다. 제가 고집을 부리고 제가 아는 사람들을 도와주려고 고집을 피우고 노력을 했지만 신께서 보여주신 거는 그건 아니다. 집착을 버려라. 신께서 선택되어준 사람들과 만나라라고 얘기했을 때 신택가, 신께서 선택되어준 사람들을 만나니까 참 편하더라고요. 모든 게 쉽게 쉽게 쉬워요. 근데 그렇지 않을 경우는 내 고집대로 한 사람들은 되게 어렵습니다. 아무리 도와주게 싶어도요. 그 사람들은 변하지 않더라고요. 응? 변화하는 자세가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포기하지 않고 또 이른 새벽에 선몽을 받고 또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찍습니다. 신께서 주신 답이 포기하지 말아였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포기하지 않으면 성공자가 되는데요. 포기하는 그 순간 실패 한번 했다고 실패자로 낙인이 찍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성공자가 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실패하지 않고, 아, 포기하지 않고 다시 한번 또 새로운 시작을 하기 위해서 이 유튜브를 찍습니다. 유튜브를 찍는데도요, 굉장한 사연이 많습니다. 제 지금 조금 어두웁니다. 화면이. 배우는 과정이에요. 끊임없이 공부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편집 과정이랑 이런 거 찍는 과정을 저도 저희 아들인 편집자님한테 맡겼는데요. 이분이 좀 직장생활하러 바쁘신데 해주지 않았다고 투정만 부렸는데요. 신께서 나보고 직접 하라고 하신 이유를 해보니까 이해가 되고요. 어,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제가 해보고 유튜브 찍는 게 정말 쉽다라고 얘기했을 때 하나씩 유튜브 찍으려는 손님들을 상담하실 수 있기가 쉬워졌을 겁니다.
많은 유튜브 찍으시려는 분, 글 찍, 글 쓰러 오신 분들 해보라고 했지만 실제로 내가 해보지 않고 해보라고 한 것과는 좀 다르더라고요. 요즘 시나리오 대본 쓰고 있습니다. 나중에 또 알아요. 오 년 뒤에 책 쓰고 싶었는데요. 그동안 책을 아무리 쓰고 싶어도 한 페이지만 쓰고 말았던 일들이 지금 요번엔 다섯 페이지를 썼습니다. 시나리오식으로 썼기 때문에요. 아마 재미있는 시나리오가 완성이 된다면 드라마나 영화 한 편이 제작될 것 같습니다. 히트치겠죠? 저는 그날을 생각하면서 오늘도 멀티캡으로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부터 날이 밝으면 아, 제가 투정만 부리고 사람을 돈 주고 사서 하려고 했던 고민됐던 문제들을 신께서 주신 답을 가지고 돈을 빌려서 돈을 얻어서 바깥에 공사를 하려고 했는데요. 신께서 네가 직접 하라 하셨기 때문에 제가 오늘부터는 또 팔 걷어붙이고 노가다를 뛰어댑니다. 예, 흙을 버리고 깨부수고 예, 돌멩이를 나르고 하는 일을 오늘부터 해서 치유의 숲을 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일까지 이 치유의 숲이 완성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요번에 이 릴레이는 어, 불안, 아직은 조금 완성이 미단, 미완성 단계이기 때문에 칠십 퍼센트만 가지고 칠월 십칠일 날 오픈하기로 했고요. 점안식을 일 차 합니다. 아미타 부처님과 석가모니 부처님 점안식을 하고요. 구월 구일 날 다시 날짜를 또 주셨는데 이때 이 차 점안식을 합니다. 이때는 네 분의 보살님을 더 모시고요. 그 다음에 이순신 장군님을 모시는 예, 그런 점안식을 할 겁니다. 그때쯤 되면은 이 치유의 숲이 예, 신께서 주신 모습을 좀 어느 정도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완벽한 사람을 우리는 신이라고 부르기 때문에 호칭이 달라지는 겁니다. 예, 난 완벽해라고 말하시는 분이 있다면 그 말은 X입니다. 그럼 본인이 신이 돼야 되죠. 신이면 뭐예요? 사람들한테 불가능을 가능하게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본인 혼자 완벽하다고 하는 거는 mistake고 실수고 모순덩어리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끊임없이 공부해 나가는 거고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외교관 공부를 하시는 것도 그래서 굉장한 훌륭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공부하시는 대통령의 모습 아름답지 않나요? 여러분, 우리 함께 공부해요. 공부 많이 해서 우리 서로 완벽한 신이 되어 가도록 노력합시다. 감사합니다. 제 유튜브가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 좋아요 빵빵빵빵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봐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제가 엑기스 같은 말을 뒤에 하는 이유도요. 끝까지 보셔야지 되는 겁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